안녕하세요. 부지런티비입니다. 어, 애플 씨이오가 지금 팀쿡이죠? 근데 검색어에 자꾸 팀쿡이 떠서 뭔가 해서 찾아봤거든요. 근데 애플 CEO 팀쿡이 커밍아웃을 했다고 합니다. 네, 커밍아웃 하셨다고 하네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플 CEO 팀쿡 커밍아웃, 하나님이 준 가장 값진 선물이라고 고백을 했다는 내용입니다. 동성애자란 사실 자랑스럽다고 합니다. 음, 자, 한번 볼까요? 어, 팀쿡이 약간 커밍아웃 하셨, 했고요. 음, 이것을 지금 왜 했는지는 이름 모르겠지만 아무튼 했습니다. <laughs> 뭘, 무슨 말을 해야 되나 이거를. 어, 예전에 그 지난 유월 미국 생프란, 샌프란시스코 아니야? 왜 생프란시스코는 뭐야? 열린 성소수자 행사 게이 프라이드 퍼레이드의 모습을 드러내자, 드러내자 의혹은 증폭됐었는데 당시 팀쿡은 직원 격려차 방문했다고 밝혔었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은 커밍아웃 하셨군요. 근데 진짜 옛날에는 굉장히 좀 큰 일이라고 느꼈는데 요새는 하도 많으니까 참 이게 사람이라는 게 자꾸 경험을 하다 보면 그게, 그게 크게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갑자기 왜 애플 씨이오인 팀쿡이 동성애자라고 밝혔을까요? 그런 얘기들을 했을 때 보면은 뭐 그간 공개적으로 자신의 성적 성향을 바-, 밝히지 않았던 팀쿡이 돌연 커밍아웃을 한 것은 다른 동성애자들에게 힘을 주기 위한 목적이라고 합니다. 글쎄요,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거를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뭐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전 여자가 좋습니다. 남자는 하, 글쎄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밝힌 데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또, 아, 근데 이게 또 영향이 좀 있을지 않, 않을까요? 그래도 제 생각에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. 아무튼 한국에서도 이제 아이폰 새로운 버전이 출시돼서 판매가 아마 곧 내일부터인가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음, 애플 아무튼 뭐 씨이오가 다 움직이는 건 아니니까요. 팀쿡이 동성애자라고 커밍아웃을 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하, 이걸 뭐 어떻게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애플 CEO 팀쿡 잘하세요. 네, 지금까지 부지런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